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요, 그야말로 100% 국내산 유기농 잡곡과 누룽지입니다. 깔끔한 패키지에 딱 플라스틱에 딱 예쁘게 담겨져 있고요. 찹쌀은 피로회복에 일단 되게 좋은 걸로 되게 유명하죠. 그리고 찰현미는 백미보다 굉장히 영양이 가득 담겨져 있다는 거. 보리쌀, 찰보리쌀, 뭐 찹쌀, 찰현미, 찰흑미, 모든 잡곡까지 이 우리의 몸에 정말 영양을 풍부하게 넘겨줄 6가지 구성의 잡곡들이 400g씩 두둑하게 담겨져서 갑니다. 이제 다르다 유기농 누룽지 선물 세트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. 유기농 현미 100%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 안에 방부제나 뭐 색소, 정제소금이 일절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유기농 현미 100% 누룽지예요. 정말 자극적이지 않고요. 그리고 다른 누룽지를 딱 먹으면 텁텁하다, 그리고 까슬거린다, 그 누룽지의 그 까슬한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절대 안 들어요. 훨씬 부드럽고 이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. 내가 먹을 건데 여러분들 이왕이면 유기농 무조건 100% 유기농으로 관리를 해보세요. 여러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